여성의류 전문 패션그룹 형지가 아웃도어 브랜드 노스케이프를 8월 중순 오픈합니다. 와일드로즈에 이은 형지의 두 번째 아웃도어 브랜드입니다. 형지는 12일 본사 사옥 세미나실에서 노스케이프 런칭 기자간담회 겸 설명회를 열고 노스케이프 브랜드 전략과 주력 상품을 선보였습니다. 형지가 선보인 노스케이프는 노르웨이 감성의 북유럽 전통 아웃도어 브랜드로 30~40대 연령층을 주 타켓으로 삼고 있습니다. 특히 고산 등반과 장기 산행 등 익스트림 아웃도어에 적합한 피어리와 트레킹, 하이킹 등 레저 활동에 적합한 노드카프, 그리고 캠핑이나 여행, 일상생활에서 편하게 즐겨 입을 수 있는 보이지를 기본 라인으로 구성했습니다. 동시에 고기능성 소재와 노르웨이 감성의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지향하고 있습니다.
소비자분들이 저희 피어리 라인의 제품을 착장하심으로써 이 기능을 아웃도어의 core value인 기능성을 충분히 경험하실 수 있으리라고. 보이지 라인 같은 경우에는 기능성을 살리면서도 그 캐주얼한 감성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여러 가지 그래픽 패턴을 활용한 제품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요.
노스케이프가 내세운 또 하나의 차별화 전략은 바로 스토리텔링입니다. 순수함과 와일드한 매력을 지닌 영화배우 최민수를 주인공으로 내세워 거친 자연을 헤쳐나가는 과정을 하나의 이야기로 풀어나간다는 전략입니다. 노스케이프는 올 8월 중순 1호점 오픈을 시작으로 전국 70개 유통망과 100억 원 매출을 내다보고 있습니다. 포화 상태의 국내 아웃도어 시장에서 노스케이프가 얼마만큼의 성공을 거둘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. TIN뉴스 김성준입니다.